완성! 스웨인!
압도적인 힘으로.
눈물을 먹으려고 했는데 비늘 혐오자, 재생의 바람. 일단 갈 거는 분노 비늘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꼭 올라프는 얘는 뭐 올라면 안 나오더라고. 올라프는 아이템을 못 먹는데, 아 또 씨. <clears throat> 뭐 고를 수 있는 게 없네. 가 있네. 사일러스. 제발 제발. 후. 살았다. 지금은 얘를 놓고 얘를 써야 될 것 같아. 6레벨에 돈 모아서 reroll 치겠습니다. 이거는 저value deck이 조금 섞여 있는 거라서 어느 정도 완성을 하고 가야 돼. 완성을 안 하고 갈 수가 없어. 그럼 죽어. 아이고, 연승 끊겼고요. 아이템 좀 좋은, 어? 용? 갑자기 용이 뜬다고? 아, 근데 나 어둠강림, 지금 어둠강림 가기에는 캐릭터들이 너무 없는데? 할만할 것 같긴 한데. 갑자기 스웨인 나와서 이거 많이 꺾였네. 교환의 장. 아직 비늘 혐오자로 갈지 이게 조금 갈리긴 하는데, 아, 지금 머리 아프네. 야, 이거 스웨인이 나와버렸네. 야, 이거 어떻게 스웨인이 두 개가 나왔어 이거. 아. 일단 그러면은 팔고 사일러스 팔아. 스웨인 들어가고 키아나.
펠리오스, 헤카림, 레벨업을 한 번 더 치고 아펠리오스 넣고. 지금 많이 맞을 거예요. 아직 덱이 헷갈려서. 어둠강림은 빼도 된다. 일단 가고일, 대천사, 모렐로 너 끼고 있어라. 근데 아직 어우 아프죠. 사냥의 전술로 갈게요. 이성 찍혔어. 오, 웬일? 잘 버티고 있어. 스웨인이 죽지가 않아요. 어둠강림이 또 나온다고? 일단 태불망이 필요 없으니까 한번, 아니야, 이거 좀 나중에 돌리자. 여유가 있어. 지금 그러면은 얘를 팔고 바드라도 넣고. 렌가를 네가 다 갖고 있었구나 이 새끼들아. 나 렌가 필요한데. 6 어둠강림이 안 되잖아. 일단 다음 턴까지 버텨보자. 일단 스웨인이 너무 일찍 떠갖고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스웨인이 죽지 않죠. 근데 지금 딜이 너무 약해서 덤불조끼를 두고 그냥 이거 받아 주고. 렌가 드디어 나왔고, 내 태불망하고 이거를 한번 제작기로 돌려. 복원 데캐. 와, 한 번 더. 제발 재조합 성공. 공속. 대천사가 큰일이네. 렌가 그러면 레벨업 그냥 쳐. 그래, 그냥 공격이라도 존나 해라. 어쩔 수 없다. 아, 지크의 전형을 먹어야 되는데 지크가 없어. 지크가. 잘하면 지나요? 아니나요? 이기나요? 이겼어요. 야스오라도.
버텨! 스웨인 버텨! 스웨인 버텨! 스웨인 버텨! 버틸 수 있어! 버텼다! 스웨인! 스웨인 one tool damage네. 딜러 끊었어. 딜러는 둘 다 끊고 스웨인은 알아서 버텨줄 테니까. 스웨인은 알아서 버텨주지요. 여기서 밤그 너라도 먹어라. 상관이 별로 없어. 내 주력 딜러는 이미 다 넘어가 있거든. 아펠리오스는 뭐 죽어도 상관이 없어. 스웨인 버텨! 스웨인만 버티면 돼. 스웨인. 야, 스웨인 버티는 거 보소. 야, 왔다. 스웨인 몇 마리를 버티는 거요. 스웨인 짱이네. 스웨인 짱. 소라카 넣겠습니다.
너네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 알았어.
스웨인 one tool damage라 살으면 돼요. 스웨인만 살면 돼요. 스웨인만. 스웨인만 살면 돼. 스웨인 살았다! 잘했다, 스웨인. 스웨인 잘했다, 야. 헤카림 이성. 스웨인, 스웨인 살아야 돼. 스웨인이 죽으면 끝나. 나 스웨인 one tool이란 말이야. 아, 살았다. 스웨인 고마워. 지금 와서 닐라? 야, 이거 큰일 났다. <clears throat> 딜러를 못 물었다. 헤카림이 들어간 게 좀 나았다. 헤카림 잘 넣었어. 진짜 스웨인 한 마리 남았어요. <clears throat> 완성! 스웨인!
압도적인 힘으로.
죽을 리가 없지요? 야, 스웨인이 초반에 잘 끝났는데? 저 친구 그냥 나갔는데? 에헤이, 2연승! 야, 스웨인 삼성이 나왔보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